웹툰, 코믹스 장르를 넘나들며 재밌는 만화를 추천해드리는 채널 우투니입니다. 댓글로 추천을 원하시는 장르를 남기시면 영상 제작에 참고하겠습니다. 팔 년 전 제일공고. 김건은 단신으로 제일공고를 쳐들어가서 보스급인 안효민과 안상영을 정리하고 제일공고 대장인 이태신까지 혼자 쓸어버립니다. 혈기를 누르지 못한 이태신은 칼을 꺼내어 김건의 얼굴에 상처를 내고 김건은 칼을 빼앗아 그대로 이태신의 입을 그어버리는데 당시에 흉터가 남은 채로 둘은 절친이 됩니다. 이태신은 파출소 옆에 횟집에서 일을 하고 있고 김건은 그 파출소의 순경이죠. 그리고 횟집 사장과는 같은 망량회 조폭 출신인데요. 망량회는 과거 열 명이 전원인 일당백의 괴물 조직으로 횟집 사장인 신정민은 망량회의 대장이었고 그리고 이태신은 어린 나이에 넘버쓰리로 속해 있던 조직인데요. 경쟁 조직인 시공파가 넘버이를 선동해서 내분을 만드는 바람에 다른 조직원들에게 배신을 당하고 현재 은퇴 후 소소하게 횟집을 운영 중이었습니다. 주말마다 모이는 이 작은 모임은 이태신과 김건의 사이처럼 횟집 사장 신정민과 파출소장 추승용의 사이가 짝을 이룹니다. 고등학교 때 친구이면서 악연으로 시작해 절친이 되고 한 명은 양아치 싸움꾼, 한 명은 모범생 경찰 먼치킨 구도를 동일하게 가져가죠. 이런 설정이 서로를 이해하는 요소가 되면서도 중간중간 웃음 포인트를 줍니다. 이렇게 평화롭게 살고 있던 어느 날 과거 자기가 시공파에게 이용당했다는 걸 깨달은 전망령의 넘버이 강철이 시공파 간부들을 살해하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시공건설까지 사업을 확장한 시공파는 폭력조직 꼬리표가 다시 붙는 바람에 주가가 폭락하여 이 상황을 빠르게 해결하기 위해 조직원을 푸는데요. 지역의 경찰까지 포섭한 시공파의 강철을 잡기 위한 그물망이 예전 망량회였던 횟집을 엮으려는 태도의 이태신을 건드리고 경찰까지 함부로 대하는 시공파의 김건도 슬슬 화가 나는데요. 조용히 살고 싶은 먼치킨 모임을 건드리는 시공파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이 웹툰의 제목은 주말도미 시식회입니다. 주인공들의 파괴력이 가히 괴물급이라 스트레스가 적고 재밌습니다. 액션과 연출 또한 역동적이고 통쾌한 게 장점인데요. 일 회 독을 했을 때 정말 시간 가는지 모르고 봤던 기억이 있네요. 단순하고 유치하지만은 않고 개연성을 지키면서 떡밥 회수도 수준급입니다. 현재 시즌 오까지 진행되어 전체 웹툰이 완결되었고 시즌이 많다는 건 그만큼 사람들의 마음을 잡았던 작품이었나 생각해봅니다. 요즘 웹툰의 실사화가 많이 되는데 이 웹툰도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 제작사분들 응원합니다. 현재 카카오 웹툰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만날게요. 슈웅.